안녕하세요. 빌드 디자이너 사라입니다. 오늘은 액티비티 촬영 현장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고객님들께서 골프웨어 해달라고 정말 많이 요청을 주셨었거든요. 그래서 골프웨어를 새 룩을 준비해서 필드에서 지금 최대한 좀 현장감 있게 촬영해 보려고 야외로 나왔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네.
그 액티비티 내려갔잖아요. 근데 editorial 넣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쵸, 그쵸.
네네.
들어가야지, 당연히. <laughs> 연습하고 있어.
홈웨어 라인에 액티비티를 크게 넣어줘요. 캠페인 작게 넣어주고 액티비티 크게 들어가고 다시 보기 하고 아, 캠페인 여기 넣자. 캠페인.
멋있지 않은 것 같아서 요걸로 바꿔주시고.
모네드 준비하고.
아. 네. 모네로서 두 개 하고.
와, 이 언니들이 누군가 지금.
<laughs>
하지마.
말랑말랑하니. 말랑말랑하지?
그러면은 그냥 이거 같은 레이스 써?
네. 얘도 색깔 다른 게 있어?
아니면은 없어요.
없지? 그러면 그냥 봐야죠.
그러면 얘로 그냥 가요?
어때요? 오늘은 회사 근처 스튜디오에 나왔습니다. 오늘 라이브 방송 있는데 좀 스튜디오에서 이런 조금 더 편안한 내추럴한 분위기에서 한번 촬영을 해보면 어떨까 저희가 생각을 해서 스튜디오로 왔고요. 저희 멤버들이 오늘은 쇼츠 아시죠? 유튜브에 쇼츠가 굉장히 트렌디해서 깃털 자켓을 모티브로 해서 각자의 스타일대로 5명이 다 제가 아까 자기 개성대로 한번 스타일링 해봤거든요. 그래서 쇼츠 촬영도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laughs> 네, 거기 스튜디오에서 한번 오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아, 이렇게 짧게 할래요? 알았어요.
코디까지 직접 해주시는 사장님.
좋습니다. 네. 어머, 너무 빨랐다.
어머머머, 네.
어머. 오!
미안해, 껐어. 미안해.
안에 입은 거는 저희 basic 나시탑이고요. 여름 시즌, 봄 돼서부터 여름까지 계속 잘 판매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그냥 저도 컬러별로 사실 가지고 있어서 이거 어떻게 하셨어요? 아, 스타일이 많이 바뀐 건 아니고 커트를 했습니다.
블랙하고 아이보리 보여줘서 구매를 하셨는데 네이비로 땡긴다.
<laughs> 사실 정말 예쁘거든요. 이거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아이템이라서. 너무 맛있죠?
안녕하세요.
방탄커피.
아,
아침에는 방탄커피를 먹어야 힘이 납니다.
방탄커피가 뭔가요?
방탄커피는 BTS가 아니고요. 기버터라고 하는 순수 버터에다가 MCT 오일, 코코넛 오일 믹스해서 마시는 건데 총알도 막아낼 힘이 있다고 그래서 방탄커피고 아침에 마시면 아침 먹은 것 이상의 효과가 있어요.
코코넛 오일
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요.
둘레 밴드 잡힌 상태에서 39고요.
네.
밑단 둘레 120, 소매 기장 9, 소매통 17, 소매 17이요.
120. 네. 네.
길어. 42에 45. 예, 예, 42에 45. 42에 45요. 하고 어깨는 16인데 이거 사이즈로만 하는 게 네네네. 그러면 16 그대로 갈게요. 네네네. 16. 네. 자연스럽게 웨이브 있는 게 좋겠죠.
이렇게 가르마 넘겨서
길이가 이 정도 되나? 좀 짧았던 것 같죠? 아, 그래요? 네네. 약간 그래도 부스스 느낌 있어요. 여름에 내추럴한 거랑 어울릴 거야.
뭔가 느낌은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네.
라인 이렇게 또렷하게 하고 립이나 이런 거는 조금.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사라입니다. 오늘은 SS summer 캠페인 촬영하러 하조대에 나왔습니다. 저희가 린넨 아이템들 그리고 베이직한 내추럴 무드들을 준비해서 그런 컨셉 테마로 바위 그리고 모래 그리고 파도 이런 느낌들의 어떤 시원함 그런 무드들을 좀 캠페인 촬영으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바로 그냥.